오늘도 말씀 묵상으로 함께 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3장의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말씀. 이 짧은 두 구절에는 인생을 성공적으로 사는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솔로몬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하지 말라고 하고 두 가지를 하라고 권면합니다. 먼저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서 명철은 내 경험, 내 지식, 내가 가진 정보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보통 내 머리로 계산이 딱 떨어져야 안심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것이 오히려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바로 앞에 5분 뒤도 알지 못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에 최선이라고 여겼던 길이 때로는 최악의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대신 성경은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고 합니다. 신뢰한다는 것은 기대어 눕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갓난아기가 엄마 품에 전적으로 몸을 맡기듯 나의 체중을 하나님께 온전히 싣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혹시 나를 떨어뜨릴 것인가라고 의심하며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힘을 빼고 그분께 기대는 것이, 이것이 신뢰입니다. 그리고 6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기서 지도하신다는 말의 어원은 길을 곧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꼬불꼬불한 인생길을 하나님께서 쫙 펴주신다는 것입니다. 장애물을 치워주시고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어떻게 살아내야 할까요? 첫째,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큰 결정뿐만 아니라 사소한 일상, 직장에서의 업무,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인임을 고백해보세요. 일이 잘 풀릴 때 감사하는 것만큼이나 일이 꼬일 때도 하나님, 이 상황도 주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둘째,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서 물음표를 마침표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나 막막함이 찾아올 때 내 머리로 해석하려다 보면 낙심하게 됩니다. 그때 나의 명철을 내려놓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라는 신뢰의 마침표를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지혜의 하나님, 저의 짧은 지식과 얕은 경험을 의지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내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불안해하고 내 뜻대로 되어야만 안심했던 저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신뢰하기 원합니다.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겠습니다. 나의 길이 되시는 주님, 저의 발걸음을 지도하여 주시고 굽어진 길을 곧게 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